그래서 모아놓는 습성들이 좀 많으시죠. 그러다 보니까 금전도 그래도 많이 어느 정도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서 가실 분들도 많으시고요.
음, 음.
이분들은 좀 그러시는 경향이 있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좀 일찍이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그래요.
네네.
좀 상반기에 지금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좀 경기도 많이 힘들고 좀 힘들어하시는 손님들도 많으실 거라 생각을 해서 좀 일찍이 하반기를 좀 미리 기대하시는 분들, 하반기 좀 풀릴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좀 일찍이 좀 알아보도록 할 건데, 첫 번째로 우리 하반기 쥐띠분들의 운세 알아볼 건데, 네, 근데 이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쥐띠분들은 좀 어떤 분들이 좀 많은지 먼저 한번 여쭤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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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쥐띠요? 네. 뭐 근데 사업도 뭐 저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말을 좀 잘 하세요. 요목조목 잘 하시는 분들.
음,
그래서 무슨 저기 이제 무슨 장사 이런 쪽으로도 많이 좀 빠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어디에 있어도 좀 위에서 그만큼 쥐띠들이 좀 뭐라 그러지?
아,
영특하다?
아,
무언가를 생각을 해서 빨리빨리 일도 진행을 좀 잘 하시는 편이시고요.
음,
그리고 성격이 자기 거는 딱 약간의 이기적인 것도 있으세요. 내 거는 내 거.
음,
그래서 모아놓는 습성들이 좀 많으시죠. 그러다 보니까 금전도 그래도 많이 어느 정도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서 가실 분들도 많으시고요.
음,
이분들은 좀 그러시는 경향이 있으세요.
음, 아, 오케이.
예, 쥐띠들이.
그럼 쥐띠분들은 선생님 어쨌든 살아오면서 그래도 되게 또 영특하고 똑똑하다고 하지만 어쨌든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굴곡은 한 번씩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럼요. 있죠.
우리 쥐띠분들은 그러면은 좀 가장 이분들을 힘들게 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눈물을 흘렸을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욕심이 조금 많으세요. 내 거를 지켜야 된다라는 게 많으시고요.
음, 음,
그래서 내 거를 잃으면 그게 좀 많이 힘드시겠죠. 사람도 그렇고 금전도 그렇고 어쨌든 그런 걸로 인해서 조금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음, 음. 아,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좀 어떻게 지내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네. 인간관계에서는 좀 위아래가 딱 정확히 딱 따지면서 가셔요. 이분들은 어느 정도 내가 거리 여기에 선이 있으면 또 다른 여기 밑에 선이 있고 그럼 이걸 좀 지켜줘야 돼요.
음, 음,
쥐띠들은 위아래 뭐 아래에서 위 이런 선들은 딱 지키면서 그러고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선이 있구나. 음, 음. 아, 그럼 쥐띠분들은 예를 들면 사람이랑 이렇게 지낼 때도 이 선이 있는데 이 쥐띠분들이 먼저 선을 넘거나 하진 않겠지만 다른 사람이 먼저 선을 넘으면 그때는 딱 가차없이 딱 커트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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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렇게 좀 이걸 질질 끌고 가시는 것보다는 자르고 가시는 분들이 조금 많으세요.
아, 음,
약간의 냉정함도 있어요, 쥐띠들이.
음, 아, 오케이.
네.
오케이, 그러면 우리 쥐띠분들 어쨌든 하반기에 좀 많이 기대들 하실 것 같은데 선생님이 보시기에 우리 쥐띠분들 하반기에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네. 요번 이제 GD가 요번 연도가 이제 좀 삼재가 들어왔어요.
음,
그래서 무언가를 하시려고 벌리시려고 하시는 것도 조금 상반기에 있으실 거고요.
음,
금전도 지금 조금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근데 상반기에 조금 힘든데 이걸 조금 유지를 해서 가실 때 이제 지금 저희로 봤을 때는 이제 상반기죠.
음, 음,
음력으로는 3월이고 양력으로는 5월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가을 나절 때부터 서서히 조금씩 풀려가실 일이 많으세요.
음,
근데 무언가를 갖다가 크게 벌리지는 마시고 있는 거를 조금 꾸준히 지켜서 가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이 나와요.
음,
삼재라는 게 좀 어쨌든 끼다 보니까 앞으로 가야 되는데 조금 막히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음, 음, 음,
만약에 내가 사람을 원해요? 그럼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막혀서 가실 거고, 금전을 원한다고 하면 금전이 조금 앞에서 조금 막혀서 가실 분들이 조금 많으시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후반기에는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지금 가지고 가시는 거 조금 이렇게 유지해서 가시는 게 좀 좋다라는 소리가 나옵니다.
음, 음.
네.
그럼 어쨌든 지금까지 상반기까지는 좀 많이 힘들었던 분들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 이분들은 뒤로 갈수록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좀 풀리는 경우가 좀 많을까요, 선생님?
조금씩 조금씩 풀리는 것보단 지금 거를 갖고 지켜서 가야 된다 소리가 나와요.
음. 아, 지켜서 가야 된다.
쥐띠분들.
아, 그럼 가지고 있는 거를, 아, 그러면 우리 쥐띠분들은 좀 더 확장을 한다거나 늘리거나 이런 거보다는 좀 유지하면서 지키는 게.
네. 가지고 있는 걸. 네. 네. 유지를 하면서 조금 보시는 게 좋다라는 소리가 나오네요. 네.
오케이. 그러면은 이 많은 여러 가지 운 중에 그래도 한 가지만 선생님 뽑자면 우리 쥐띠분들이 이 부분은 그래도 좀 괜찮을 거다 하는 분이 있다면 어떤 분이 좀 괜찮을까요?
네네. 요번 연도에는 조금 그래도 사람이 조금 따라가는 좀 격이에요. 인으로.
네.
금전, 어쨌든 금전을 벌라 그래도 사람이 조금 나서주고 같이 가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혼자서는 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번 한 해는 그래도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내가 무언가를 도움을 좀 받는 한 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좀 귀인 이런 거 좀 기대도 괜찮은 건가요, 선생님?
네. 네, 그렇죠. 네네.
아, 좋네요. 그리고 이게 오히려 삼재 때 선생님 돈을 벌면 좀 되게 부자가 되는 사람도 많다고 하는데.
네. 그때도 이제 운기가 들어올 때가 있어요. 이것도 사람이 사주마다 쥐띠라 그래서 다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근데 그 나이에 해당될 때가 있다 보니까 조금 들어오시는 것도 있고 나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음, 음. 아,
그리고 쥐띠분들, 그다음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동지달이라고 해요.
네.
삼재가 껴있다 보니까 11월, 12월은 조금 어쨌든 금전이 나간다던가 사람을 좀 잃고 간다던가 그럴 일들이 조금 부지기수로 일어나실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랬다고 마음 좀 아파하지 마시고 좀 내가 그래도 이런 얘기를 듣고 마음 이런 일이 생기기 전에 조금 이렇게 유지를 해서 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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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죠. 아무래도 이게 오늘 좀 말씀하신 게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니까 분명히 자신의 또 생년월을 다 넣어서 보면은 아무래도 쥐띠 중에서도 또 되게 좋은 또 쥐띠가 있을 수도 있다, 이 말이죠, 선생님.
네. 네네. 그쵸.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저 방문이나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쥐띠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요번에 상반기에 많이 힘드신 거 알고 있고요. 그러면 금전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이거를 갖다가 조금 후반기부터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실 일이 있으시니까요. 요번 한 해 조금 힘내시고요. 또 하반기에 또 힘내시고, 어려운 일이 있으시면 옆에 계시는 힘 조금 그래도 힘을 줄 수 있으신 분들 같이 헤쳐나가셨으면 좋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